대구에서 물고기가 잘 잡히는 곳이라고 소문난 금호강에는 추운 날에도 낚시꾼들이 모입니다. 그런데 이 일대는 천연기념물 수달이 서식하는 곳으로 낚시 금지 구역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매일같이 불법 낚시가 벌어지고 있지만 단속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 수달은 생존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변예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반짝이는 물결이 일렁이는 금호강. 깎아지르는 절벽 아래 낚싯대를 던진 열 명 안팎의 낚시꾼들이 모여 있습니다. 예전에 하중도로 불리던 금호꽃섬 바로 앞입니다. 이곳 대구 북구 팔달교에서 무태교까지 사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은 낚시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천연기념물 수달이 살고 있어서 환경을 보전하고 오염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이곳은 낚시 금지 구역인데도 낚시를 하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몇 발자국만 가면요, 이렇게 낚시꾼들이 쓴 것으로 보이는 가스와 낚싯줄 등 쓰레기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기온이 오르면 악취가 진동하기도 합니다.
깨끗한 거는 우리가 버리는 거고 더러운 거는 떠내려가는 거고.
낚시꾼들은 낚시 금지를 알면서도 거리낌이 없어 보입니다.
내가 금지구인데 안 해야 되는데 요새 이런 철에 이 추운 철에 갈 데가 없으니까 여기 보이니까 일로 오는 거고.
불법 낚시로 적발되더라도 실제 단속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맨 동네 사람들이 나이 먹었으니까 벌금 뭐 못 때리고 그 또 신고 들어갔을 게 이제 또 단속을 해만 또 우리가 또, 또 철수해주고.
감시하고 단속해야 할 지자체에서는 인원 부족 등 현실적으로 단속에 한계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과태료 부과하려고 해도 이제 신분증 해서 이제 그 뭐 조사를 해야 되는데 우리 구청이 그런 그 뭐 신분증을 뭐 안 준다 했을 때 강요할 수 있는 그런 규정이 없어가지고 구청 과태료는 조사가 좀 힘들죠.
사정이 이렇다 보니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금호강 낚시 금지구역에서 불법 낚시를 적발해 과태료를 부과한 건 다섯 건에 그칩니다. 재작년 십이월 대구의 또 다른 낚시 금지구역인 달서구 도원지에서 낚싯바늘 두 개를 삼킨 수달이 숨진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맑은 물이 있는 곳에 서식하며 친환경 도시의 상징으로 떠오른 수달이 무분별한 낚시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MBC NEWS 변예주입니다.